강원도 영월군 북면 소재 전원주택 연기 취하 보충 설명입니다. 네, 이 사진 보면 여러분들 다 잘 아시겠죠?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먼저 위치 지도 해발 600고지입니다. 이 본건이 해발 600고지에 있어요. 여름엔 상당히 시원하고 겨울엔 조금 춥겠죠. 직선거리로 평창읍은 5.5km, 영월읍은 16km, 정선읍은 20km입니다. 평창읍이 더 가까워요. 이 본건에서는. 강원도의 유명 오일장을 모두 구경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찾아가는 길, 새말이나 평창 IC에서 국도를 이용하세요. 중간에 지름길은 산악 고지대이므로 험하고 위험합니다. 영월읍에서 가는 길도 있으나 험해 보입니다. 본권에서 국도까지는 약 4km입니다. 자, 한번 스카이뷰를 보겠습니다. 여기 저 50번 고속도로가 보이죠? 인천에서 강릉까지 가는 영동 고속도로입니다. 여기 새말 IC가 있어요. 서울 인천에서 오시는 분들은 새말 IC에서 나와가지고 요 두꺼운 도로가 41번 국도입니다. 42번 국도요. 이렇게 쭉 와서 요 삼거리에서 우회전하고 요 삼거리에서 좌회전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온 다음에 이 본건을 찾아가야 돼. 본건을 찾아가는데 요 국도에서 본건까지 거리가 3.8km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국도까지 이렇게 오는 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국도니까, 그래도 국도니까 다 뭐 길도 널찍널찍하고 여기까지 오는 거는 아마 어려움이 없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여기 한번 갔다 오신 분이 고생 많이 했다고 막 이렇게 댓글을 달아놓으셨는데, 그래서 그렇게 힘든가 하고선 지금 한번 확인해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국도까지는 무난히 오실 수가 있죠. 평창이나 새말 IC에서 국도 따라오면 되니까 큰 문제 없습니다. 자, 여기 도로 나왔죠? 이런 길입니다. 이런 길. 이런 길이에요. 국도에서 본권까지 3.8km 거리가 이런 길이에요. 자, 여기는 뭐 이쪽에 나무도 있고 해서, 개나리 나무도 있고 해가지고 정말 뭐 차 저쪽에서 오면은 비켜줄 데가 없네요. 이게 조금 이거 조금 언덕길이네요. 이렇게. 이런 길입니다. 쭉쭉 뻗은 나무가 있네요. 이렇게 커브길 돌아서. 자, 이런 길이에요. 이런 정도 수준의 길이라는 걸 아시고요. 이건 24.25평, 토지 면적은 901.15평, 대지가 199.65평, 전이 701.5평. 그래서 901.15평입니다. 900평이면 굉장히 넓겠죠. 자, 주택 평면도. 자, 주택 평면도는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이제 주방이 있고 거실이고, 여기 현관이고, 여기 방이고, 여기도 방, 여기도 방, 여기가 욕실이 있고요. 여기가 다용도실입니다. 자, 한번 3D로 보겠습니다. 이건 2D로 한 거고 3D로 보면은 좀 입체적으로 보이죠? 이렇게 돌려도 되고, 한 바퀴 빙 이렇게 돌려도 되고요. 여기가 현관이고 여기가 거실이고요. 이게 방, 방, 그 다음에 여기가 욕실, 여기가 다용도실, 여기도 방이 있습니다. 방이 3개고 욕실이 하나고 거실, 그 다음에 주방, 요 싱크대 있고 주방이 있다. 현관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주변 시세를 한번 알아보자고요. 예. 주변 시세는 여기 디스코라는 게 있어요. DISCO. 휴대폰 앱으로 깔아서 이렇게 보셔도 되고, 예, 컴퓨터에서는 이 디스코 딱 키워드를 입력해서 클릭하면 여기 나오니까요. 자, 여기 다 뭐 21년도 12월에서 막 다 연도도 나오고, 그 다음에 금액도 다 나오죠. 이게 다 과거에 이렇게 팔린 그런 사례들이에요. 이 앱 만든 분들이 굉장히 잘 만들으셨어요. 옛날에는 저 부동산 114라고 이제 그게 조금 시세 파악하는데 도움이 됐었는데, 그거는 뭐 저리 가라요. 이거는 이제 아주 어떤 분이 앱을 만드셨는지 모르지만 정말 정성을 다해서 잘 편리하게 만드셨어요. 여기 한번 클릭해 보자고요. 좀 규모가 큰 거.
2016년 9월 달에 2769평을 1억 7천만 원에 이렇게 거래를 했다고 하네요. 길은 이쪽인데 아마 길하고 잘 붙지도 않은 것 같은데 그렇게 하여튼 거래가 됐네요. 1억 7천에. 자, 여기 또 하나 있네요. 좀 규모가 큰 게. 요것은 2017년 10월 달에 넓이가 1983평인데 매매 금액은 1억 3천만 원에 그렇게 계약이 됐다고 하네요. 땅 모양도 뭐 이렇게 잘생기지도 않았고 길에서도 조금 떨어졌는데 1억 3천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 경매라고 썼죠? 본건. 예. 경매라고 썼어요. 자, 요게 뭐냐면 아까 우리 밭이 701평이 있었죠? 그거예요. 그게 2017년도 7월 달에 3천만 원에 이 702평을 일반 거래로 사고 파는 거예요. 감정가 보기 하면은, 감정가 보기에는 요 이제 주택 부분이고요. 예, 겹쳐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감정가는 1억 9,300이고 최저가는 1억 3,500이고요. 단독주택 매각기일은 내일 모레예요. 8월 23일 화요일. 자, 그럼 요걸 이 본건의 실거래가 과거에 얼마에 사고 팔렸나 한번 알아봐요. 자, 2017년 7월 달에 이 <laughs> 3천만 원짜리 다시 나오네요. 자, 실거래가 보기 나왔네요. 이제 2017년 7월 달에 대지 200평, 정확히는 아까 199.95평인가 되죠. 대지 200평, 연면적 24평 이 단독주택을 1억 9천에 사고 팔았어요. 17년도 지금부터 5년 전에 1억 9천에 요 주택만 매매했고, 디스코다, DISCO, 디스코를 앞으로는 주변 시세를 파악하는데 참고 자료로 써라. 자, 이 물건을 누가 취하할 거라고 알려주던데, 이 물건에다가 누가 댓글을 달아놨어요. 예, 곧 취하할 거니까 물건을 좀 뭐 내려주세요. 이렇게 아마 그 주인분이 여자 이름 같은데 여자분 친구인지 하여튼 모르겠어요. 확실한 건 아닌데. 자, 이 물건을 누가 취하할 거라고 알려주던데 취하 변경이나 연기나 비슷한 저거죠. 예, 취하 변경 여부를 알아보는 방법. 야, 내가 내일 모레 강원도 가야 되는데 이게 혹시 취하나 변경되지 않았나? 취하됐으면 거기가 영월 법원까지 가서도 그 헛수고하는 거 아니에요? 취하됐으니까 무효가 돼버렸으니까. 그래서 그걸 알아보는 방법은 어떻게 알아봐야 되느냐? 담당 경매계의 첫 번째 전화로 알아보면 돼요.
여기 있죠? 033-371-1118, 371-1118. 근데 이 사람들이 굉장히 바쁘니까 짜증이 나니까 전화 통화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워요. 그래서 좀 한가할 때 골라서 전화하면 되는데 너무 바쁘고 일이 많다 보니까 아주 좋은 답변 듣기가 좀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화가 안 될 때는 대한민국 법원, 대법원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 경매 정보란이 있어요. 거기를 들어가 보는 겁니다. 대법원 사이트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법원 경매 정보로 들어와서 경매 물건을 클릭합니다. 이 옆으로도 사건 검색이 나타나고 여기도 나타나는데 이 밑에 거를 경매 사건 검색을 클릭을 해요. 이건 담당 법원이 영월 지원이니까 지원은 뭐냐? 경찰서가 있고 파출소가 있듯이 큰 법원이 있고 그 다음에 새끼 법원, 작은 법원. 이거는 춘천지방법원에 속한 작은 법원이에요. 영월지원, 영월법원에서 하는데 이 물건의 사건 번호는 2021 타경 302221. 그래, 입력을 하고 검색을 하면 요 물건 내역에 보세요. 물건 번호 1이라고 써있죠. 물건 번호가 1, 2, 3 있을 땐 그 번호를 정확히 써야 되는데 이건 물건이 하나야, 하나이기 때문에 1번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근데 법원에서는 1이라고 써놨어요. 자, 여기 보면 물건 상세조회, 매각 기일 공고, 매각 물건 명세서, 이 글자가 두껍고 그 다음에 여기를 클릭을 하면 사진도 볼 수 있고 이 사건 뭐 현황조사선이 감정평가선이 이 물건에 대한 법원 문건 모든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어요. 이런 거는 변경이나 취하가 되지가 않은 거예요. 내일 모레인데 아직까지 이렇게 법원 문건이 이렇게 살아있으면 이건 취하되는 게 아니에요. 모르죠. 혹시 내일이나 모레, 내일 중으로 또 뭐 취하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현재까지는 안 됐으니까 취하가 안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물건이에요. 근데 취하될 물건은 아까 내가 보여드렸죠. 그 글자가 이렇게 아주 흐리하게 나오고 이게 검색이 되지가 않아요. 법원 문건을 검색할래야 검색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법원 문건을 볼 수 있는 거는 취하가 안 된 거고 법원 문건을 볼 수 없는 거는 변경이나 취하가 됐기 때문에 이게 이제 검색이 안 되는 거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매각 물건 현황, 형황이라고 써놨네. <laughs> 매일 한 개, 두 개, 세 개 틀려요.
자, 매각 제외. 이 물건에 있어서 가장 큰 뭐랄까요, 가장 큰 하자인데 비닐하우스를 매각 제외한대요. 근데 사실 비닐하우스는 그건 뭐 좀 시간 지나면 이렇게 비바람에 넘어지고 비닐하우스 다 찢어지는데 뭐 그거 매각 제외했다고 문제될 거 하나도 없죠. 예. 여기 보니까 토지 이용계획에는 생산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가축을 많이 키우실 분은 안 돼요. 여기서는 벌칙을 받기 때문에. 사건 내역 감정가 1억 9,319만 6,200원, 최저가 1억 3,523만 7,000원. 감정가 대비 최저가는 70%, 감정가에서 30% 세일하는 그런 물건입니다. 쭉 훑어보시고요. 여기 변경이라고 있죠? 5월 7일 날. 이거 확인 안 하고 가시면 <laughs> 5월 7일 간 사람들은 헛수고했어요. 서울 사는 사람 같으면 영월에서 한 서너 시간 왕복 하루 다 버리는 거죠. 뭐. 예. 변경됐으니까. 변경이나 취하가 되는 거는 아까 그 대법원 사이트에, 경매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 글자가 진해가지고 그 법원 문건 이런 사진 같은 거를 확인할 수 있나 없나 그 여부만 보면은 변경된다 안 됐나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법원 문건과 로드뷰를 잘 살펴보고 현지 시세를 알아본 후 마음에 쏙 들 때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